Smooth like butter.
이번에 소개할 캠핑장은 충주호에 있는 카누 캠핑장입니다. 호수를 바로 옆에 끼고 있는 캠핑장으로서 풍경이 너무 아름다운 곳이고요. 사이트는 A, B 사이트 크게 그렇게 둘로 나눠져 있습니다. 가격은 육만 원이고요. 주말이라 그런지 사이트, 모든 사이트들이 다 이미 꽉 차 있는 것으로 보이네요. 겨울이라 낚시 좌대를 한 곳에 모아둔 게 너무 귀엽네요. 자, 그러면 이제 제 티피 텐트를 설치하는 모습을 타임랩스 영상으로 지루하지 않게 빨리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번 캠핑에는 제 티피 텐트의 연장 스커트를 연장을 해서 공간을 더 확보해서 캠핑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그 자리에 화목난로도 설치하고 그 다음에 더 공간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텐트로 한번 설치를 해보겠습니다. 네, 지금 이렇게 연장 스커트를 이용해서 위에다 먼저 꽂아서 이제 설치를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양 옆을 또 연장 스커트 옆쪽 날개 부분을 이용해서 막아줄 것입니다. 네, 비달리도 티피 텐트 연장 스커트 이용해서 공간을 또 확보해서 이렇게 완성했습니다. 아, 화목난로 연통 보이시죠? 화목난로도 안쪽에다 설치했고요. 네, 충주호의 호수뷰가 아주 정말 완전히 환상적입니다. 겨울이라 특히 고요하고 완전 멋지네요. 그리고 옆으로 제 티피 텐트도 설치돼 있고 오늘 즐거운 캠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곳 카누 캠핑장을 말씀드릴 것 같으면, 아이고, 여기 지금 여기 관리동 저쪽에 있고요.
저기 그다음에 샤워실, 뭐 간단한 매점이 이 층에 있는데 거기 뭐 물 뭐 이런 거 장작 이런 거 팔고 있고요. 와, 주말이라 다 꽉 찼네요. 야, 다 꽉 찼습니다. 야, 텐트들이 정말 가, 가지각색이네요. 제 텐트도 특이하지만 제 텐트 보이죠? 저렇게 연장한 저 버전으로 오늘 좀 공간을 좀 넓게 써보려고 했고요. 여기가 좋은 게 앞에 저 호수 강을 보면서 다 전면으로 저렇게 보고 있고 이렇게 쭉 내려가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있는 곳들이 다 A 사이트고, 그 다음에 B 사이트는 제가 좀 이따가 소개시켜 드릴게요. A 사이트가 꽤 기네요. 오늘은 특별히 제 차 지금 수리 맡겨놔가지고 지금 우리 친구 차를 빌려 갖고 왔습니다. 친구 차 타고 왔는데 차 죽이죠? S클래스입니다. S클래스. 멍뭉이가 오네요. 멍뭉이. 멍뭉이 차 온다. 차. 일로와. 멍뭉이 일로와. 음, <laughs> 멍뭉. 음, 차 오네. 먹을 거 없었다 이거지? 네, 여기 카누 캠핑장은 지금 보이는 건물이 관리동이고요. 여기서 이제 간단한 매점도 있고 샤워실, 화장실 있고요. 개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A 사이트가 이제 시작이 되는데 열여섯 개 사이트로 되어 있고요. 뒤쪽에 차를 대서 앞쪽으로는 텐트를 피칭해서 이렇게 전망을 호수 쪽으로 보게끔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조금 더 이제 내려오면 B 사이트가 시작이 됩니다. B 사이트는 이제 사이트가 한 열 개 정도 있고요. B 사이트 중간에 까만색 건물 두 개 보이죠? 그곳이 이제 C 사이트인데 저희는 개별 화장실과 샤워실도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. 가격은 팔만 원이고요. 그냥 일반 A, B 사이트는 육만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. 카누 캠핑장 개인적으로는 B 사이트가 조금 더 전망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아니, 풍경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 봉골레 파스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 오랜만에 또 캠핑 나왔으니까 이렇게 이제 편마늘을 잘라져 있는 것도 비싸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잘라서 쓰면 됩니다. 마늘을 자르다 보면은 마늘이 아야아야 하는 소리가 들리거든요, 제 귀에는. 그러면서 이게 맛있어집니다.
이렇게 자르다가 손가락을 자르면 안 돼요. 아! 이렇게 나오면 되죠. <laughs> 정신병자 같기도 하고. 마늘 이만큼, 아니야, 조금 더 넣을게요. 이왕 마늘 많이 넣으면 맛있어요. 파스타는 편마늘 잘라놨고요. 그 다음에 양파, 양파 뭐 그냥 썰면 됩니다. 파스타는 여기다 볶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이걸 좀 화력을 높여가지고 이런 면수를 뿌리고 감자를 또 넣어서 먼저 마늘을, 자, 마늘을 이제 어느 정도 볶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그 다음에 들어갈 게 이제 양파, 양파를 쫙 넣어줍니다. 와, 지금 화목난로랑 저, 저 파세코 난로랑 두 개 다 켰더니 지금 엄청 더워요. 엄청. 어. 지금 거의 여기, 아, 뜨거워. 자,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 이제 뭐가 들어가야 되죠? 바로 요놈 토마토, 토마토, 토마토도. 아, 여기 하나 빼먹은 게 있습니다. 뭘 넣어줘야 되냐? 그치? 네, 여기에 요 버터를 하나 또 탁 넣어주면은 외국 맛. 버터를 하나 넣어주면 또 외국 맛이 또 진하게 풍미가 Smooth like butter. 아시죠? 어, 벌써 버터 냄새가 쫙 올라옵니다. 와, 땀난다. 어, 물 끓는다. 물을 끓을 때 여러분 여기다 뭘 해주냐? 소금을 살짝 이렇게 간을 해줘야 돼요. 파스타 면수에다 해주고, 이거 너무 또 타면 안 되니까 지금 타력 괜찮습니다. 내버려 두고, 자, 그 다음에 여기 이거 중요합니다. 이거 이거 진짜
파스타에 아주 풍미를 살려주죠. 이태리 파슬리가 과감하게 찢어서 넣어줍니다.
대망의 어? 자, 바지락을 넣겠습니다. 바지락 바지락 들어갑니다. 이야. 이 상태로 조금 내버려 두고요. 그 사이에 이제 우리 파스타 뭐 오백 원짜리 하나가 일 인분인 건 아시죠, 여러분? 이 정도. 그다음에 친구랑 같이 왔으니까 이 인분보다 조금 더 넣어서 조금 더 넣을게요. 지난번에 좀 모자르더라고요. 한 이 분 더 있어야 됩니다.
여기 벌써 와, 여기 국물이 나와가지고 저기에서 이게 이제 진짜 육수가 되는 거죠. 이거 자체만으로도 지금 어디 하나, 이거 토마토 하나 먹어. 음, 어떡할 거야, 이 맛. 맛있다. 음.
자, 여기다가 육, 요거 육수를 살짝만 부어줘요. 살짝만. 네, 살짝만 부어주고 면을 이 상태에서 이제 잘 한번 버무려 봅시다. 오늘 한 번씩 이렇게 볶을 때마다 올리브를 여기서 살짝 이, 이걸 올리브유를 한 번씩 면에다 코팅을 해준다고 해야 되나? 이렇게 코팅을 한번 해줘요, 올리브유로.
어휴, 안 되겠다. 담아서 한번 먹어봅시다. 자, 면을 이제 먼저 이렇게 예쁘게 놔주고요. 국자가 필요한데 국자 있다. 자, 국자로. 아, 아까워. 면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봉골레 조개도 기가 막힙니다. 와, 와, 기가 막힙니다. 이 첩첩산중 드론 아까 사고 나가지고요, 여기 떨어져 있네요. 완전히 첩첩산중에 여기 꼭대기 나무에 맞고 일로 떨어졌는데, 와, 그래도 신호음으로 찾았습니다. 야, 찾았다! 드론 찾았다! 아, 아, 진짜 드론 진짜. 아.